여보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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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현관이고
아이도 혹시 이거를 보고 있는 건가요? 당집귀를? <laughs>
즐겨보긴 해요.
아, 진짜?
즐겨본다고요?
윤시원님 걸 즐겨보긴 해요.
어, 미래의 꿈나무인가?
오.
여기가 베란다 쪽이요. 네, 이쪽은 한 번도 안 열어봐,
어, 그 비밀의 문.
한 번도 안 열어보셨다고요?
거의 잘 안 열어봤어요.
아, 아, 다용도실이구나.
아.
화장실. 여기 화장실.
진짜 깨끗하다, 화장실.
여기가 안방이요.
음, 네.
네, 안방이고 이쪽이 주방 쪽.
네. 음, 아.
뭐야? 뭐 소리 안 들렸어?
아, 애기가 뛰어가가지고.
아, 네.
그리고 여기가 큰애 방.
아, 저 인형.
뭐야?
<laughs> 그걸로 봤어, 우리 쓰는 거요.
아.
어.
큰애가 여기 방도 무섭다고 해가지고 이 방에선 거의 잘 안 자요.
네. 네네. 아, 불 끄고 자면 무섭겠다, 근데
음.
그리고 마- 그 마지막에 신랑 방인데 여기가 제일 무서워가지고
저 침대 위에 올라가면. 아, 아, 따로 주무시는구나.
애, 애기들 때문에 따로 자는데 이 방이 제일 무서워가지고
아, 네네. 남편분도 똑같이 그렇게 느끼시고요.
남편도 가위를 눌렸고 저도 가위를 눌렸고.
네.
저 방에서요?
음,
네, 이 방에서. 그리고 이 방이 누수가 두 번이 일어나가지고 공사를 했는데 두 번 공사했는데도 지금 저렇게
네.
음.
누수는 공사에서 새- 새로 해도 안 잡혀요.
남아있어요.
시간만 연장시켜줄 뿐이에요, 원래. 한 번 공사할 때
음.
어, 한 번은 바로 윗집에서 누수였고 또 한 번은 그 바로 옆에 집이요.
잘못하면 끝이에요, 원래. 네.
그니까 계속
누수 자꾸.
그렇게 해서 이제 사연 말씀드릴게요.
줄줄이 터지네.
네.
네.
이 방에서 저희가 여기 매매로 이사 온 지 이제 일 년이 됐고 신랑이랑 사이가 안 좋아지기 시작한 거는 작년 십이월부터.
아, 네.
그러고 나서 자해도 많이 하게 되고 여기서 자면서 안방에서 문을 살짝 열어놓고 자는데 안방 문틈에서 성인 남자가 이렇게 지나가는 것처럼 그림자가 이렇게 보였는데 저는 신랑인 줄 알았어요.
<clears throat>
화장실 가려고.
음.
뭐지 하고 나와봤는데 신랑은 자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몇 번 그렇게 보고 이 방에서 특히 자해가 좀 많았어요.
칼로 제 손목을 긋는다든지 갑자기 충전기 선을 뽑아가지고 제 목을 감고 조르면서 제가 웃고 있더라고요.
음.
그런 일도 있었고 여기서 신랑이랑 몸으로 치고받고 싸워본 적도 있었고 근데 십 년 살면서 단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이 집 이사 오고 나서부터 신랑도 이 집에 이제 정이 안 간다고 집에 들어오기가 싫다 그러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 집 오기 전에는 괜찮으셨어요? 그런 일 없었어요?
이 집 오기 전에는 자해도 없었고 싸워도 그 다음 날이면은 풀어져 있었고 또
어, 블랙아웃도 한 번씩 오세요. 블랙아웃도. 기억이 없으시다거나.
네, 제가 자해할 때 블랙아웃이 한 번씩 올 때가 있어요.
음.
그건 다
갑자기 왜 하신 거예요, 자해를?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이렇게 됐는.
그전에는 싸우면은 막 그렇게 분노가 이렇게 위로 막 확 치닫진 않았었는데 어느 순간 분노가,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말장난으로 넘어갈 게 갑자기 그게 화가 팍 올라가면서 저도 모르게 긋고 있고, 그러니까 맨 처음에 자해했을 때는 신랑이 자고 있는데 제가 칼을 들고 갔어요.
<clears throat> 음. 어?
그래서 일어나 보라고, 안 그러면 나 여기서 그어버린다고 막 이랬는데 신랑이 눈 뜨고 저한테 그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 네.
뭐, 뭐야.
그 상태에서 긋고.
홧김에 그러신 것 같은데 한번 해보라고.
그지?
근데 신랑은 그 다음날 기억 못하고 있다가 말해주니까 기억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남편분도 한 번씩 블랙아웃이 오시는 거고 이제 본인도 이제 제보자님도 그런 거예요.
어, 신랑은 근데 술을 좋아해가지고 워낙 술 먹고, 네, 술이요, 술.
술요? 아,
그러고 나서 이 싸움이 계속 반복되면서 우울증도 오고 신경안정제도 복용하고 어느 순간 잠도 못 자서 수면제를 먹는데 두 시간, 세 시간도 못 자고 우울증 약을 먹고 자해가 어느 정도 괜찮아졌는데 요 근래 들어서 또 다시 자해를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며칠 전에는 펜션을 놀러 갔는데 신랑이랑 새벽에 싸우다가 저도 모르게 난간 쪽으로 가고 있더라고요. 안 된다는 건 알면서도 아, 내가 살아서 뭐 하려고 막 뛰어내리려고 하는 거 신랑이 붙잡아서 말리고 그랬었어요.
많이 지쳐 계시는구나.
네, 근데 꼭 이 방 아니면은 거실에서 그게 그렇게 돼가지고.
근데 저, 저는 궁금한 게요.
네.
일단은 싸움으로 인해서 그런 증상과 그런 생각이 많이 드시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 이 집으로 오고 나서부터 그러셨다 하셨잖아요, 증상이.
어, 제, 네, 이 집 와가지고 좀 많이 무기력해지고 우울해지고 이러면서 신랑이랑 싸움이 그 다음부터 많아졌어요.
여기를 오고 나서 무기력해진 다음부터 싸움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네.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집에 왔는데 그런 거예요?
네, 그 전 집에서는 그런 건 없었어요.
아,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 상황이나 뭐 이런 거 봤을 때 두 분에서 지금 사이가 그렇다 보니까 집도 싫어지고 집에다가 연관을 좀 더 하는 것 같기는 한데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싸우는 거랑.
이 네.
왜냐면 가만히 있는데 제보자님이 상태가 목소리도 그렇고 그냥 아예 받을 때부터 저는 바로 느꼈거든요.
음.
아, 뭔가 있다. 싸우는 이유가 이래 사소한 이유예요?
좀 많이 사소한 이유예요.
근데 그냥 감정적이어지시는 거예요, 본인이?
네. 그리고 제가 결혼한 지 지금 십 년이 됐는데 제가 술을 원래 잘 안 먹었는데 이 집 오고 나서부터는 술도 진짜 자주 먹게 되고 그 전에는 진짜 제가 맥주컵으로 맥주 한 잔을 먹으면 좀 알딸딸해지는 정도였는데 여기 오고 나서는 그 맥주 막 사천 막 이렇게 먹어도 그러니까 주량이 갑자기 확 늘어났다고 해야 되나?
No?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놀랄 정도였어요.
배는 안 부르세요? 음, 여기 집 이사 오신 지 얼마나 됐다고 했죠?
작년 오월에 왔을 거예요.
일 년 됐구나. 일 년 동안 그럼 꾸준히 그러셨던 거예요?
십이월 달부터 신랑이랑 좀 많이 격하게 싸우게 되고 한 일월 달부터 우울증이 오게 되고 술을 많이 먹기 시작한 거는 한 일월 달부터.
아, 너무 많이 싸우고 이러다 보니까 더 무기력해지고 우울증이 더 빨리 오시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분이랑 계속.
근데 주변 사람들은 십 년 넘게 보신 분들은 평소에는 너네 이거 장난으로 받아들이고 넘어가던 거를 왜 이렇게 갑자기 예민하게 받아들이냐. 평소 같았으면 네가 그냥 웃고 넘어갈 일인데 이거를 되게
그러니까 그게 있, 있을 것 같은데 남편이랑 뭔가 다른 일 같은 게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보자님 여기 이 집 이사 왔을 때는 괜찮은데 육 개월 지나고서부터 갑자기 모든 현상들이 일어난 거죠.
이사 오고 나서 가위가 먼저 눌렸어요. 여기서는 제가 가위 눌리기 시작한 거는 얼마 되진 않았는데 꿈은 전집보다는 좀 자주 꿨어요. 안 좋은 꿈들을. 이게 집에 진짜 문제가 있는 건지 저희 시어머님은 이제 또 이 집 오고 나서부터 니네가 그렇게 자주 싸우고 이러니까 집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음.
혹시 전에 누가 사셨는지 아세요?
나이 좀 있으신 노부부님이 사셨었어요.
음.
놓고 간 물건이나 이런 건 없어요?
저희가 딱 집에 들어왔을 때 올 리모델링 끝난 지 한 달도 안 되었을 때였어요.
음.
음.
주변에 뭐 사이 안 좋으신 분 있거나 뭐 이런 거 없죠?
네, 그런 것도 없고 저희 이사 오고 나서부터 옆집 분도 나가셨고 아랫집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옆 라인에서도 집 세 개, 네 개 나가고 그러니까 매매로 거의 다 내놓으셨더라고요.
그거야 뭐 또 우연으로 볼 수는 있는데.
네.
남편분은 이제 일하시는 거죠?
일은 하는데 지금 술 먹으러 나온 데 가면은 원래 즐겨 먹었어요.
술을 평소에 많이 드세요?
즐겨 먹어도 집은 항상 들어왔었는데 한 한 달 전부터 집에 오면은 쉬는 느낌이 안 든다고 불편하다고 안 들어.
그러니까 자꾸 싸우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거는 부딪히니까 자꾸
맞지.
신랑이 나가면은 좀 힘들어요.
마주하기가 싫은 것 같아요. 싸우니까 자꾸. 두 분 서로 서로 일단 감정의 골이 깊어진 거는 맞는 것 같고.
아니 근데 자해를 하면서 웃고 계셨다고?
음.
이, 여기서 지금 저기 충전기 꽂혀져 있잖아요.
네.
저 충전기를 뽑아가지고 제 목에 제가 감은 걸.
음.
근데 그때 기억은 있어요. 제가 웃었던 것도 기억은 있어요.
음. 음. 잘못된 걸 인지하셨다는 거잖아요. 맞죠?
네, 이거, 이 손을 놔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조르고 있는 손을 놔야 되는데, 나 여기서 죽어버릴 거라고 막 그러면서 못 놓더라고요. 나중에는 이제 신랑이 힘으로 잡아가지고 자해 말리고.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자꾸 보면 남편분도 지칠 수밖에 없거든요.
맞지.
그래서 병원을 다니기 시작했는데 병원 다니고 또 더 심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도 그런 생각이 드세요? 자해하고 싶은 생각이 들고 살기 싫으시다든지 이런 생각이 드세요?
자해를 해가지고. 네, 최근에도 그래가지고.
그 죄송한데 아이가 없는 데서 이야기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제보자님. 네. 혹시 응.
가만히 있어, 잠깐만.
제가 봤을 때 일단 엄청 무기력하세요 지금.
음.
그런 것도 신경 못 쓰실 만큼 엄청 무기력하신 것 같은데.
많이 무기력하고 최근에도 자해가 좀 있었어가지고 온 팔이 지금 다 멍이거든요.
아, 네, 방금 팔 그런 것 같아요.
신랑이 말리면서 생긴 멍도 이렇게 있고 자해를 하면서 생긴 멍도 있고
아유, 아이고.
아니.
아.
그러니까 이게 심해지니까 저도 고민을 하다가 제보를 하게 된 거죠.
아, 근데 이럴 때 또 남편분이 옆에 있으 주셔야 되는데.
근데 있으면은 더 스- 남편 보면은 말을 아니, 근데 말을 하면은 더 싸우게 돼가지고
그는 그러니깐요. 그러면서 점점점 놓고 점점점 멀어지잖아요 지금. 그니 그러니깐요. 그렇다고 계속 피하면 나중에 더 그렇게 될 텐데.
일부러 지금 신랑이 시어머님 집에 가서 자거나 좀
네. 근데 그런다고 해결될 게 아니니까 같이 어디 같이 치료를 받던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피- 어, 근데 신랑이 병원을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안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 같이 와갖고 상담 받으면 좋겠다고는 하셨거든요.
맞아요. 그렇 네.
근데 못 가겠대요. 뭐가 터질 것 같대요, 말하면.
그거를 표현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속에 있는 거를 털어놔야지 앞으로 계속 잘 살지. 끌어안으면 계속 이렇게 살 텐데.
자기를 그냥 좀 냅뒀으면 좋겠다고는 하더라고요.
아, 어지러지러.
그거는 어쨌든 가정에서 조금 손을 떼겠다는 거잖아요. 지금 현재는.
어, 가정에 손 떼지는 않았어요.
애기도 있는데.
애기들을 보는 것도 그렇고, 저한테 챙겨줄 땐 또 잘 챙겨줘요.
아니, 뭐 지쳐 있을 수도 있지만 이게 뭐 지금 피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직접 부딪혀서 뭔가 해결책을 같이 찾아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자리를 비운다는 거는요.
지쳐 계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난 모르겠네.
맞아. 자해도 하시는 걸 아시면서 몸이 지금 저런데 혼자 있으면 또 무슨 생각할 줄 알고
어. 아. <clears throat> 내 말이 그 말이야.
아, 혼자 있거나 신랑이 없으면은 그렇게 막 심하게 화가 올라오진 않아요. 오히려 같이 있으면 더 화가 올라오기 때문에 신랑이랑
지금 제보자님은 화를 자해로 표출을 하시는 건가?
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어, 보여주는 것 같은데?
자꾸 저도 표현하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다고 남편한테 더 열, 네.
어, 죽고 싶은 게 아니라
화내는 표현을 그걸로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그거에 지금 남편분은 지치고 있는 거고 결국은 이거는 회피한다고 바뀔 게 아닌 건데요.
네. <clears throat> 네. 맞죠. 아, 아, 이거는 이대로 있다고 해서 해결될 건 아니네요.
예. 어.
남편분이 그렇게 협조를 안, 안 하면.
남편분도 남편분이고 제보자님도 지금 남편분을 보면 자꾸 그런 행동을 한다고 하는데 이게 부딪혀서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아이를 생각해서 두 분이 잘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건데 누구는 나가고 이러면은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네. 똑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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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식이 잘못됐어요.
예, 지금 대화도 거의 없으신 것 같은데.
그냥 있겠어요.
대화는 그냥 애들 관한 대화 정도?
딱 필요한 것만 하시겠지.
그건 또 어쩔 수 없으니까
네, 필요한 거.
예.
하는 거잖아. 어.
네.
그리고 심지어 이게 뭐 귀신적인 영향을 탄다고 해서 우리가 갈 수 있냐도 모르겠는데 이거는 남편분도 그렇고.
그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부부 관계가 더 급선무인 것 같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해서 만약에 귀신이 있다고 한들 귀신을 걷어갔어요.
음, 네네.
귀신의 영향이라고 한들 두 분에서 의지가 지금 이러시면 달라질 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애들이 있든 말든 엄청 무기력하시고 이런 것도 마음도 약해져 계시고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좀 뭔가 다 모든 걸 놓고 포기하고 계신 것 같은데 원래 당직이라는 게 그렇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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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솔루션을 해도 하루아침에 바로 괜찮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본인의 의지랑 마인드거든요.
네.
결국은.
근데 지금 마음가짐 자체가 없는데.
저는 좀 바뀌려고 병원도 어렵게 갔고 상담도 받고 약도 먹고 하는데 어, 좀 더 틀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네.
아니, 협조가 안 되니까 당연히 틀어지지.
음.
한쪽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한쪽은 자꾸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나 같아도 하기 싫어지지.
그쵸.
서로 화이팅하고 으쌰으쌰해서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 싸우더라도 붙어서 뭔가 해결책을 강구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이거는 진짜
맞아. 해서 뭐 하겠냐는 생각 들지 혼자서 바보짓 하는 건데.
그러니까
맞아요. 그런 생각 좀 들어요.
당연하죠, 그거는.
물론 남편분도 뭐 고충이 있겠지.
네. 있겠죠, 무조건. 우리가 이것만 보고 말할 수는 없어서.
있겠지만 이렇게 나가는 건 아니다라는 거지.
<clears throat>
어, 아 진짜 멍.
맞아. 사이가 좋았었다고 하니까 더 그래요. 구 년 동안은 좋았다
예.
음.
하니까.
맞아요. 작년 십이월 초까지는 좋았어요.
그러니까 사이가 급격하게 안 좋아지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집을 탓하시는 것 같아요.
음.
조금 더. 아, 이 집에 오고 나서 모든 게 안 풀리고 안 됐다. 이 집이 문제다. 아, 이 집에 얼마 전에 집이 매매로 세 개 더 나왔다던데. 이런 것도 원래는 평상시에 살면서 관심도 없잖아요. 옆 동에 집이 나가든 말든 누가 그거 신경 쓰고 살아요.
그쵸.
모든 걸 의미 부여하는 것 같고.
이거는 일단 서로 간에 대화를 좀 진솔하게 좀 하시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제보자님도 그렇고 남편분도 그렇고. 아 이게 좀 답답하다 지금 내가 너무.
그러니까요. 팔이랑 또 이런 거 보니까 엄청 속상한데.
어, 뭐 집적인 것도 집적인 건데 제보자님 너무 지쳐있다? 어, 근데 제보자님 아무리 화가 나고 내가 힘들다라는 걸 표출하는 그 방식은 아닙니다.
네.
진짜로.
음.
진짜 아니에요.
음, 애들을
어,
네네.
봐서라도.
진짜 어 그거는 아닙니다. 진짜. 여기는 제보자님 그거 하나만 약속해 주시죠. 남편분을 뭐 끌어앉혀 놓던 좀 이야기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야기를 하시던 뭐 병원 가면 뭐가 터진다고 뭐든 뭐 아, 아, 전 모르겠는데 이거 해결 안 하고 회피할 거 아니잖아요.
네.
이렇게 이쁜 아이들도 있는데 해결하고 행복하게 예전처럼 사셔야지.
네네. 네.
저희가 저방에서 자해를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피부정 같은 건 있을 거야.
음, 음. <clears throat>
안 좋은 기운 좀 빠져나가고 좋은 기운 돌게끔 제보자님도 이렇게 좀 좋아지게끔 할 만한 부적을 제가 화련쌤한테 말씀드려서 보내드릴게요.
네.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를 좀 든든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한 번 더 되돌려서 남편분이랑 사이 한번 되돌려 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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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후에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면 저희가 바로 나갈게요.
네.
귀신적인 문제 잡으러.
네.
어.
근데 이 집에 있는 건 아니죠? 큰애도 막 봤다고 하니까 좀 무서워가지고.
어, 근데 일단 뭐 귀신이 있던 없던 지금 중요한 거는 어, 그 귀신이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집에는.
네.
어, 그래서 일단 부적을 보내드리는 거고, 이 부적으로 인해서 좀 제보자님이 좀 뭔가 믿을 만한 우리가 생겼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언제든 갈 수 있다는 것만 알아주세요.
네.
어.
네.
음.
그러면 딱 약속 하나만 해주세요. 지금 삼천 분 가까이 계시는데 저희한테 약속 하나만 합시다. 남편분이랑 이야기 잘 하시고요.
네.
남편분 앉혀놓고 당집귀 다시 신청해주세요.
음, 좋다.
그러면 그때 갈게요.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보내주세요, 제보자님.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꼭 갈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방송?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너무 안타까워서, 아, 진짜 이게, 어, 뭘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는 게 지금 당장.
네. 아, 진짜로. 보자마자 말문이 막혔어, 그냥. 어.
왜냐면 저희가 지금 갈 수 있어요. 하지만 남편분이 없는 상황에서 저기 가서 한다는데 달라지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해도, 네.
와, 나 팔 보자마자 너무 마음 아파갖고, 어, 그러니까 두 분 다 지치셨겠지.
저도 저기만 있겠네요.
어.